제가 지금 달라스까지 16시간을 날아왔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멘붕이에요. 멘붕. 진짜 이것보다 더 멘붕일 수가 없어. 여러분, 저는 검사를 마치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 같이 그럼 여러분, 회사에서 지급받은 요 용돈으로 48시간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Delay letter가 왔습니다. 정말 달라스는 다 하네요. 어떡해. 식었어, 식었어. 어떡해. 그럼 여러분, 저는
Знаешь, когда я приезжаю, давай поиграем. Ну ладно, поиграем. Мы поиграли.
안녕. 저는 지금 무사히 잘 도착을 해가지고 호텔에 왔어요. 저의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해보자면, 저는 이제 원래 마드리드에 가는 거였어요. 스페인 마드리드. 근데 이제 지금 하늘길이 다 막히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드리드 이제 비행 cancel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지금 제가 비행이 cancel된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그래 뭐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비행 cancel 될 수도 있지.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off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우 좋네. 그래서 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달라스를 준 거예요. 근데 777이야. 그래서 그래 뭐 긴 비행긴 한데 브레이크가 길 거니까. 그래서 잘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1번 지갑을 안 들고 온 거예요, 여러분. 지갑 없이 비행을 온 거야. 지갑 없이 저는 여러분 두바이에서 달라스까지 날아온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달라스에 왔더니 다 닫았대요. 물론 제가 지금 지갑이 없어서 쇼핑을 못 가는 건 저도 알아요. 하지만 다 닫았대요. 자, 이제 내려가지고 다 같이 이제 뭐야 그 뭐 room key 받으면서 여기 있는 직원한테 이제 설명을 듣는데 이런 종이를 이제 나눠주면서 직원이 설명을 해주는데 everything is closed. Everything. 뭐 gym, supermarket, mall, swimming pool, everything. 여기 바로 홀푸드 있거든요. 홀푸드 closed. 아, 홀푸드랑 월마트는 close는 아니고 좀 daily basis 바뀐다 그러더라고요. 뭐 여는 날도 있고 안 여는 날도 있고 뭐 어제 열었는데 오늘은 닫고 오늘은 닫았는데 내일은 열고 뭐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뭐 레스토랑 뭐 바 다 닫았대요. 다 연 게 하나도 없대요. 그래서 우리 layover가 지금 48시간 30분이란 말이죠. 그 음식은 어떻게? 아침도 breakfast도 뭐 그렇게 막 조식 뷔페처럼 그렇게도 안 하고 뭐 hot box 이런 것처럼 박스로 준대. 그게 뭐야? 아니 이게 뭐냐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금 다들 우버 이츠를 이용하자. 그래서 우버 이츠를 이용해서 먹고 각자 넷플릭스 보고 월마트 열었는지 확인해서 월마트 열었으면 월마트 가고 홀푸드 가고 그러지. 이러고 있다가 멘붕을 때리다가 들어왔어요. 알죠, 여러분? 지금 회사 상황도 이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하늘길이 다 막히고 있는데 뭐, 다 이해는 하는데 오늘 지갑을 안 들고 온 거에서부터 아주 속이 상해 죽겠습니다. 그래도 또 저 나름대로 또 48시간 알차게 잘 보내고 갈 수 있겠죠. 어쨌든 지금 현재 달라스 시간이 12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제가 unpaid leave를 신청했거든요. Whatever. 그래가지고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우버 이츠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내일 모레 돌아갈 때까지 계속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와이파이를 먼저 연결을 하고 우버 이츠를 시켜서 밥을 먹어야겠죠? 일단은 샤워를 좀 깨끗이 하고 그리고 나와서 우버 이츠로 뭐를 먹을지 한번 보고 그리고 넷플릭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승전 넷플릭스죠, 여러분. 대박 가져오길 너무 잘했다. 아이패드. 그래서 그러면서 한번 놀아볼게요, 여러분. 그럼 저랑 같이 48시간 브이로그 재밌게 해봐요. <laughs> 특별할 거 하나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 그럼 저는 일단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6시간이 뭐야. 제가 두바이에서 밤 9시에 일어났거든요. 지금 제가 기상을 한 지 정확히 24시간이 지나가고 있네요. 근데 브레이크 4시간 30분 동안 너무너무 잘 자서 쌩쌩하거든요. 지금 제 눈을 보시면 아시죠? 다크서클은 내려왔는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게 되면 일단 여러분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만나요. 그럼 여러분, 회사에서 지급받은 요 용돈으로 48시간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오늘 슬리퍼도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호텔에 슬리퍼도 갖다 달라 그랬다. 오늘 이상하다. 왜 이렇게 다 두고 왔지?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여러분. 그쵸? 제가 지금 이제 우버이츠에서 뭐를 먹어볼까 하고 이제 들어가 봤는데, 와, 여러분, 미국 우버이츠는 amazing 하네요, 진짜. 들어갔더니 뭐가 엄청 많아요. 진짜 뭐가 엄청, 이거 어떻게 골라 이거를. 여러분, 저는 아까 말한 베트남 요리를 좀 먼저 시켜볼게요. 여기 들어가서 성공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에 오류가 나갖고 지금 똑같은 주문을 두 번을 넣었는데 <laughs> 주문 취소가 안 되네. 저 쌀국수 두 그릇 먹게 생겼어요. <laughs> 여러분, 저 오더 잘못 넣어가지고 똑같은 게 두 개씩 왔어요. <laughs> 어떡해. <laughs> 그래도 따뜻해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이 소스를 부어주는 건가 봐요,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국물이 왔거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beef가 거의 그 뭐라 그래야 돼. 거의 생건데. 어떡해. 식었어, 식었어. 고기가 지금 생고기야. <laughs> 여러분, 저는 자다가 깨버렸어요. 지금 한 2시간 정도 자다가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이상하게 악몽 같은 거 꾸고 이래가지고 그냥 깨버렸습니다. 모르겠어요. 지금 또 갑자기 배가 고파서 어제 포 시키면서 같이 시켰던 스프링 롤에다가 얘를 조금 찍어 먹으면서 좀 이따가 졸리면 자려고요. 어차피 시간은 많으니까요. 아, 근데 악몽은 왜 꾼 거지? 희한하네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이해할 수가 없어. 냉장고에 넣어뒀거든요. 땅콩 소스 푹 찍어서. 어머! 땅콩 소스 완전 맛있어. 대박. Good morning. 간단하게 skincare를 좀 해주고 나갈게요. 헤이네이처. 제가 지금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는 어성초 헤이네이처 미스트. 요거 하나만 발라줄게요. 닥터지 필라그린 barrier 크림. 근데 진짜 큰일 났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제가 진짜 이거 정말 쥐어 짜서 쓰고 있는데 한 요 정도만 바를게요. 이렇게 크림만 발라주고 또 발라주고요. 어떡해. 선크림 셀퓨전씨 AHC 아우라 톤업 크림 준비 끝. 어차피 나갈 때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하고 있어. 저는 나갈 준비를 이제 다 끝냈습니다. 얼른 저의 오늘 버짓이죠, 여러분? 이번에 layover에서 받은 allowance로 저는 쇼핑을 해야 돼요. 얘 먼저 달러 싹 챙겨주고, 얘는 여러분 안 잃어버리고 진짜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나갈 때 마스크 끼고 안경도 끼고 모자까지 완벽하게 쓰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운동 가려고 오늘 야심차게 운동복 들고 왔는데 운동도 못 가고, 근데 뭐 어떡해요 여러분, 별 수 없죠. 짐이 안 열었는데. 안경은 제가 맨날 끼는 세미콜론 안경 껴주고 나가기 전에 영양제 하나만 먹고 나갈게요, 여러분.
지금 빈속이어가지고 다른 영양제는 못 먹거든요. 콜라겐 영양제는 먹고 나가야겠습니다. 비행 들고 다닐 때마다 들고 다니는 영양제 통이죠. 이번에 또 이틀 layover의 긴 비행이어가지고 영양제를 꽉꽉 채워가지고 왔거든요. 많이 챙겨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 제가 소개해드릴 때 자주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똑같아요. 요즘에 챙겨 먹는 거 여전히 스피룰리나 잘 챙겨 먹고 있고, 이거는 오메가3, 그리고 이거는 프로폴리스, 그리고 이거는 비타민 D. 이거 요즘에 새로 챙겨 먹기 시작한 지 지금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코코넛 오일, 그리고 이거는 달맞이유 오일 들어있는 영양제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제가 요즘에 맨날 맨날 빼먹지 않고 섭취하고 있는 오쏘몰 이뮨. 여러분 뭔가 immune system이 떨어지신 것 같으면 이게 최고예요. 혹시 immune system과 관련된 영양제 찾으시면 꼭 이거 섭취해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입 심심할 때 먹을 홍삼 캔디 이런 것도 이제 하나씩, 이거 캐빈에 들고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캐빈에서 입 심심할 때 이런 거 하나씩 챙겨 먹고, 이거는 제가 여러분 혹시 몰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제가 요즘에 감기에 잘 안 걸리기는 하는데 기내가 워낙에 춥고, 그리고 또 CRC에 들어가면 저희가 브레이크를 거의 한 이번에도 4시간 반을 했거든요. 근데 항상 CRC에 갔다 오면 조금 기침이 많이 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 크루들이 그러는데, 그래가지고 혹시 또 CRC 갔다 왔다 감기 걸릴까봐 호텔에서 먹으려고 종합 감기약 가져왔는데 얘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사실 지금 빈속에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이제 밥을 먹으면서 먹거나 식사를 하는 도중에 먹거나 식후에 먹어줘야 되는 영양제들이어서 얘네는 어차피 지금 섭취를 못하고 얘를 먹어주고 가겠습니다. 오는 길에 벌써 얘는 하나 까먹었거든요, 비행기에서. 그래서 지금 3개 남았어요. 얘는 뭐냐면요, 여러분. 짜잔, 이너풀 하이드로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피부 보습을 위해서 꼭꼭꼭꼭 챙겨 먹고 있는 그런 기능식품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잘 아시겠지만 기내가 이제 정말 진짜 워낙에 건조한 환경이기 때문에 제가 skincare에 유독 신경을 정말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근데 skincare를 아무리 잘해도 물을 많이 마셔도 그걸로는 채워지지 않는 부족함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챙겨 먹기 시작한 그런 건강 기능식품이에요. 얘가 아주 요즘에 제 영양제 파우치의 필수템으로 아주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보습 때문에 히알루론산 많이 섭취들 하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 이렇게 하얀색 알약으로 된 히알루론산도 섭취를 해봤고, 그리고 파우더 형태로 된 콜라겐 같은 것도 섭취를 해봤는데 저한테는 이게 제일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 이너풀 하이드로에 첨가되어 있는 히알루론산의 원료인 NGA라는 성분이요. 보통의 히알루론산보다 입자가 작아서 체내에 흡수가 더욱 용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피부 보습을 조금 더 오랫동안 잘 유지시켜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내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피부 상태가 현저히 안 좋아진다고 느껴버리면 이제 긴 비행 같은 거 한번 갔다 오면 피부가 확 뒤집어진다거나 뭐 유독 이제 그날따라 무슨 뭐 코 옆에 혹은 뭐 입술 각질 같은 게 더 많이 일어나곤 하거든요. 그래서 피부의 보습을 조금 더 오랫동안 잘 유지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기능성 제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제가 직접 섭취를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지만 조금 더 믿고 여러분도 드셔보세요, 여러분들도 섭취해보세요 라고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영양제들은 싹 다 이제 비행기에 여기 파우치에다가 넣고 다니면 얘를 그냥 한꺼번에 다 냉장고에 넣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얘도 차가워지는데 차갑게 해서 쫙 먹어주면 새콤달콤한 시럽 먹는 느낌? 뭔가 막 영양제 먹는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새콤달콤한 과일 시럽 먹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뭐랄까 피부에도 좋은데 맛까지 좋으니까 뭔가 조금 일석이조 같은 느낌? 그리고 나가기 전에 얘 하나 먹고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러분, 그럼 저는 얼른 홀푸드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밖에 사람이 걸어 다니려나 모르겠지만 일단은 마스크를 잘 끼고. 근데 여러분, 영양제 진짜 섭취 잘 해주셔야 돼요. 지금 이 시기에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밥심, 그리고 잠 잘 자고 기본적인 거긴 한데, 그리고 영양제 잘 챙겨 먹고. 그러니까 영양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들로 잘 찾으셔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거, 그리고 뭐 비타민 C, 이거 이분 뭐 비타민 C, 오메가3, 뭐 스피룰리나, 그리고 뭐 이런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건강기능식품들을 해가지고 영양제가 시중에 워낙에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좀 자기한테 잘 맞는 거를 찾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영양제라고 뭐 누가 먹었는데 이 영양제가 정말 좋다더라 해가지고 내가 먹었는데 그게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 영양제 잘 챙겨 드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안경 끼고 모자까지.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laughs> 요거 여러분 제가 쓴 거 여러분 보여드린 적 있나? DXOH 이거 으르렁 으르렁 카이님께서 썼다는 모자긴 한데, 이제 저는 이제 이런 벙거지 스타일의 모자를 찾다가 서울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저도 이제 다른 데 신경 전혀 안 쓰게 되고, 근데 마스크 끼고 말해도 잘 들리나요? 그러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만약에 내가 선크림을 오늘 안 발랐다 그래도 얘가 거의 다 가려줍니다. 얘 쓰고 마스크 끼면 끝인 거죠, 여러분. 어쨌든 그럼 여러분, 저는 지갑 하나 들고 빨리 나가볼게요. 얼른 나가볼게요. 제가 지금 달라스의 밖의 상황은 어떤지 제가 카메라 들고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는요 여러분, 이렇게 항상 도어 앞에다가 뭐 캐리어를 놓는다던가 의자를 놓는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다리미판을 놓는다던가 이렇게 놓고 잡니다. 문을 잠그고 자도 혹시 누가 <laughs> 문 열고 들어올까봐 무스하고 와서 나 카드키 놓고 갈까? 카드키 맨날 떨어져. 나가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여러분, 이쪽 동네가 지금 사람이 없는 건지 뭔지 모르게 길거리에 차는 다니고, 저희가 지금 쇼핑몰인데 쇼핑할 수 있는 area인데 다 닫은 것 같아요. 이럴 수가.
여러분, allowance에서 딱 10불 남기고 장을 다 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힘들어. 아, 별로 산 것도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것들이어서 액체류가 많아가지고. 여러분, 무사히 allowance 내에서 쇼핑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목말라 죽겠어요. 제가 과일 주스를 하나 산 게 있는데 걔를 좀 마시면서 뭐 사는지 풀어볼게요. 뭐 샀냐면 여러분, organic berry 주스 하나 샀습니다. 짜잔. 여기 뭐뭐 들어있냐면 coffee berry가 뭐지? 마셔볼게요. 그냥 과일 주스인데? 아, 완전 맛있어. 맛있어요, 여러분. coffee berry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홀푸드 가서 뭐 사갖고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지원이가 집에 놀러 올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시말로 구워주려고 마시말로 하나 사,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 마시말로 하나 사고 이따가 넷플릭스 보면서 먹으려고 칩스, 야채 만들어 먹으려고 이렇게. 이거는 그 과일이랑 야채 닦는 거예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시나몬 시리얼 사봤어요. 제가 이거 이렇게 엄청 무겁거든요, 진짜. 이렇게 무쇠 타입으로 된 후라이팬 하나 사고 싶었는데 딱 가니까 있더란데 이거는 그냥 스파게티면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짜잔, 공용 스파게티면이에요. 요 티 하나 샀는데요. 얘는 뭐냐면 루이보스 차이티. 이게 나올 거를 예상을 하고 우리 커다란 거 샀습니다. 얘 두 개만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혹시 가져가다 잘못될까봐 내일 가기 전에 과카몰레 찍어 먹으려고 과카몰레 하나랑 당근이랑 이렇게 사고요. 패키징 너무 귀엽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핫케이크 가루. 집에서 왠지 오프가 많이. 아보카도 5개, 모짜렐라 치즈 도 하나 사고요. 토실토실하니 수박도 하나 사고 아직도 layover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코코아 파우더. 그래서 아이슈페너 만들어 볼 건데 체리 토마토 믹스. 그리고 이거는 치즈. 111.90달러가 나왔습니다. 그럼 여러분, 일단 저는 얘네들을 정리를 하고 좀 씻어보도록 할게요. 늘 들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보낸 가방들을. 보낸 가방에다가 깨질 만한 것들부터 해가지고 좀 담아볼게요. 카카오 파우더가 셀라 그래. 밀봉해 주겠습니다. 얘네는 냉장고에 넣어주고. 우와, 진짜 크다. 망고, 키위, 파인애플 시켰어요. 얘는 냉장고에 넣어둘게요.
아, 뭐야. 완전 맛있어. 대박 맛있어. 아, 행복하다. 여러분, 저는 또 얘를 마시면서 편집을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delay letter가 왔습니다. 정말 달라스는 다 하네요. 정말 다 해, 다. Delay letter입니다. 여러분, good morning. 달라스에서 1시간 delay letter 받아서 그래서 지금 조금 여유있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스무디 마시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돌아가면은 또 어디에 불려갈지도 모릅니다. 저는 roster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돌아가서 일단 좀 쉬고 시간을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가기 전에 영양제를 좀 먹고 갈게요. Wake-up call도 받았고 저는 여러분 영양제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맞는 분들은 진짜 잘 먹거든요. 이거 드시고 꼭 안에다가 물 넣어가지고 흔들어서 드셔주세요, 여러분. 이게 액상이 워낙에 찐득해가지고 다 안 나오거든요. 요거까지 같이 먹어줄게요. 또 14시간을 날아가야 되니까 피부의 수분 보충을 위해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Shading 잡아주고, 여러분 혹시 쓰시는 shading 중에 유독 이거 정말 좋았다 하는 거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 제 영상 오래 봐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이거 투쿨포스쿨 이것만 진짜 오래 쓰고 있거든요. 또 사람 심리가 또 그런 거 있잖아요. 또 다른 거 좋은 거 있으면 한번 바꿔보고 싶은 그런 심리? 그리고 여러분, 그나저나 걱정이에요. 걱정이라기보다도 제가 원래 이제 곧 휴가가 있거든요. 근데 휴가를 못 가게 생겼습니다. 왜냐면 이제 한국으로 가는 거는 갈 수 있어요. 근데 두바이에서 모든 입국을 다 지금 금지를 시켰거든요. UAE 사람들 빼고는. 이분 crew들도. 그래서 나갈 수는 있는데 다시 두바이에 돌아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휴가를 가가지고 시간을 보내고 한국에서 제 계획은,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제 원래 일반 휴가에다가 무급 휴가를 거의 보름을 신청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달 한 달을 그냥 통으로 쉴 수 있게. 근데 그거를 받는다고 쳐도 어쩌면 두바이에 있게 될 것 같아요. 어쩌면 이라기보다 거의 확실시 두바이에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두바이에서 이 제재를 풀어주지 않는 이상은, 근데 제 생각에 쉽게 풀릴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두바이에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도 못했어요. 두바이에서 전면 입국 금지를 해버릴 거라고는 정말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번 휴가 때 이제 한국에 가가지고 조금 오래 쉬다 오겠구나, 푹 쉬다가 와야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완전 멘붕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럼 저는 얼른 정리를 하고 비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 두바이에서 만나요. 여러분, 저는 검사를 마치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 같이 맘잘 사는 애들이랑 같이 택시 쉐어해서 집에 가고 있어요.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try for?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